저 멀리 보이는 게 소백산입니다. 소백산에는 눈이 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넘게 왔다 이러는 것 같아요. 그러니 저 위에 보이는 저 비로봉 천문대, 저 엄청나죠. 저 눈이 그 우리 이 동네 앞에는 눈이 없어도 지금 저 마주 보이는데 저 짤록한 데가 V자 형식으로 된데 저기가 옛 중령제입니다. 옛 중령제 참 엄청나죠. 저 하나 보이죠? 저 산꼭대기에 저 천문대, 기상관측 천문대, 이쪽이 비로봉. 이렇게 눈이 많이 왔습니다. 그러니 저기가 우리 직선거리로 한 오십 킬로미터, 직선거리로 뭐 오십 킬로미터 미만 조금 넘거나 그럴 것 같은데 눈이 저긴 저렇게 쌓였습니다. 아, 대단합니다. 이제 우리 동네는 지금 보시다시피 다 녹아버렸어요. 지금 요 녹았는데 저기는 산에 저렇게 많이 쌓여 있습니다. 해마다 겪어보는 건데 올해는 유독 요번에 눈이 너무 많이 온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 천문대에는 어, 기상관측하는 분들이 지금 생존을 하고 계십니다. 여기서 어떻게 먹고 사는 거를 초단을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저기서 관측을 하고 합니다. 예, 영상이 참 안 찍을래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. 이게 너무나 차이가 나니까 이렇게 한번 찍어 봅니다. 감사합니다.